어느 순간 하나님의 호렙산에서와 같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과 맞닿게 하시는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 시간에 우리의 인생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전과 다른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 크노로스의 인간의 시간 속에 있습니다. 그 속에는 인생의 모든 근심과 걱정이 다 들어있지요. 하지만 우리의 인간의 시간 속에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가 들어오는 바로 그 순간 우리의 인생은 이전과 달라지고 새로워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과거에 얽매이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새롭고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변하고 싶으나 변해지지 않고 새로워지고 싶으나 나아갈 길을 알지 못하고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저 모세에게 다가오셔서 목자의 삶에서 구원자의 삶으로 새롭게 하시듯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지만 늘 거하는 우리의 자리에 호렙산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늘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양들을 먹이기 위해 더 먼 곳까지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지경을 넓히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늘 이 일상적인 모습에 머무르는 모습을 경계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다른 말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깨어 있으라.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만나 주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예배가 불타는 떨기나무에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복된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